배차 콜에서 이런 콜은 잡지 마세요. 이런 것만 보여드리려고요. 이런 거는 진짜 잡지 말아야 되는데, 보면은 경기도 광주 도척면에서 경기 파주 광탄면 89km인데 55,000원이잖아요. 89km면은 거의 뭐 12만원, 13만원 그 이상 받아야 되는데 55,000원 밖에 안 떴잖아요. 이런 거는 진짜 잡으면 안 되거든요. 이런 건 진짜 쓰레기 단가니까 이런 거는 진짜 잡으면 안 되고, 라보짐이라고 해도 1톤 사장님들은 라보보다 더 기름값이나 그게 더 나가고, 그러니까 이런 라보짐이라도 저희가 1톤 사장님들은 이런 단가면은 잡으면 손해예요. 그리고 경기도 안성에서 인천 서구 98km인데 4만원이잖아요. 요것도 98km인데 4만원이면은 이것도 12만원, 13만원 이상 받아야 되는데, 4만원 밖에 안 되니까, 뭐 한 빠렛이라 그러는데 한 빠렛이라고 해도 1톤이 한 빠렛 실어도 거의 이제 차긴 거의 차니까요. 요런 거 잡으시면 안 되거든요. 요런 거 잡으시면은 또 다른 거 혼적을 해야 되고 또 다른 거 찾아야 되고 언제 또 혼적을 싣고 시간이 또 힘드니까요. 요런 거 잡으시면 안 되고, 경기도 포천에서 서울 성북 36km, 36km인데 3만원 이렇게 되잖아요. 박스 한 개라고 하더라도 이게 금액이 3만원 밖에 안 되니까 이게 합계가 4만원이지만 수수료가 만원 빠지면 3만원이잖아요. 이런 3만원, 그러니까 5만원 밑에 금액, 5만원 밑에 금액은 잡으면은 손해예요. 어차피 이동 시간하고 가는 시간도 있고 대기 시간도 있고 상차 시간이 있고 하차 시간이 있으니까 요런 5만원 밑에 금액, 요런 3만원 같은 거, 이런 거 잡으시면 손해거든요. 이런 거 잡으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경기도 안성 단원구에서 서울 중구 신당동 46km 8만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두 착으로 돼 있어요. 그냥 보기에는 46km 8만원이네. 그래서 키로수 대비 괜찮은데 생각할 수 있지만 자세히 보면은 수작업 수작업 두 군데 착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신당동 두 군데 착지. 근데 신당동에 바로 옆이면은 괜찮은데 바로 내리고 뭐 바로 옆에 내리고 이런 거는 괜찮죠. 근데 바로 내리고 또 몇 킬로미터 거리 떨어진 곳에 가가지고 뭐 15, 20km 떨어진 데 가가지고 또 내리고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요런 경우에는 물어보셔야 돼요. 이게 신당동인데 바로 옆이냐, 바로 내리는 데냐, 아니면 거리가 있냐, 이런 거 좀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 고양에서 서울 관악 33km 대 요것도 36,000원이잖아요. 이게 36,000원짜리는 뭐 톤수가 300kg 밖에 안 되잖아요. 다마스짐이 1톤에 떴는데, 요런 거는 이제 다마스 사장님이나 라보 사장님이 싣고 하시면 되는 거고, 1톤 사장님이 시키에는 이게 3만원 금액은 실으면 손해거든요. 5만원 이상을 실어야 되지. 이렇게 5만원 밑으로 잡으면은 이거 시간 대비로 해서 손해예요. 이런 거 이렇게 좀 그렇고요. 경기도 파주에서 경기도 오산 94km인데 6만원, 500kg. 이게 라보짐인데 1톤으로 떴는데 이게 언뜻 보면은 라보가 잘 안 보여요. 1톤으로 보이지. 94km 6만원 같은 경우에 요것도 12만원 이상 받아야 되는 건데 6만원이니까 거리 대비 이거 한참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6만원 밖에 안 되니까 거리 대비 너무 짜서 이런 거 잡으시면 안 되고, 라보짐은 라보 사장님이 이제 안 잡으시니까 이렇게 1톤으로 넘어온 거예요. 그 다음에 경기도 구리에서 충북 충주 123km 6만원. 이것도 123km인데 6만원 이렇게 떴으면은 팔레트 한 팔레트 1톤, 이 1톤인데 123km 6만원이면은 이런 거 진짜 잡으시면 안 되거든요. 요런 거는 진짜 거리 대비 너무 금액이 6만원이면은 6만원이면 40km 밑에인데 이게 거의 3배 되는 거리 120km를 6만원 주고 가면 이거 진짜 또 저기 쓰레기 치우는 거거든요. 쓰레기만 치우러 다니면 나중에 계산해보면 남는 게 없어요. 여기서 식사하시고 기름값 빠지고 토의비 빠지면은 남겠냐고요. 이런 거는 잡으시면 안 되고, 경기도 화성 마도면에서 충북 음성 99km 6만원. 요것도 1톤인데 건설 부품. 그래서 요것도 99km면은 13만원 이상 돼야 되는 거 잡아야 되는데 최소한 요것도 6만원이면은 터무니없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잡으시면 안 돼요. 뭐 초보분들 그냥 떴으니까 뭐 잡지, 뭐 가는 길이니까 뭐, 에이, 뭐 그냥 가면서 가는 길이니까 잡지. 그러면은 뭐 알선소나 이거 화주가 뭐야 100km인데 그냥 4만원 5만원 가네 하고서는 이 금액으로 계속 올린다고요. 단가는 계속 떨어지고 다른 기사들도 피해를 보고, 그러니까 요런 단가 면은 잡지 마시고, 안 잡으면은 금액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제 3만원 했던 게 4만원, 4만원인 게 5만원, 5만원인 게 6만원, 6만원인 게 7만원, 이 거리 대비 그 금액으로 타당한 금액으로 올라가게 돼 있으니까 뭐 조급하다고 잡지 마시고, 잡으면은 금액은 계속 내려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기사들도 배려해 주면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